자, 안녕하세요. BJ팡이요입니다. 자, 지금부터 발록 메이플스토리2 최고의 보스, 알파테스트 최고의 보스, 메이플스토리2 최고의 보스 발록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작의 발록과 어떤 게 다를 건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처음 보는 발록 얼마나 빠른 클리어를 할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명 맞죠? 갑니다. 자, 들어오시고, 자, 들어갑니다. 10분 안에 깨야 되는데 왠지 다리가 무너질 것 같네요. 다리 일단은 스탑, 얘들아 스탑. 스탑. 무너질 것 같다, 왠지. 출발! 다리가 무너질 것 같이 생겼어요. 좋아. 극딜 좋아, 극딜. 진짜 극딜. 초반 극딜이 중요해. 극딜, 극딜. 아끼지마, 포션. 맞으면서 때려, 그냥. 죽지 말고.
EP가 필요해.
극딜 좋아. 아, 지금 딜러가 한 명이 빠져서 아까보다는 좀 약해요. 대신 프리가 3명입니다. 낙서 피하고, 낙서 피하고. 좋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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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위험해!
아, 백란님 못 올라갔어. 아, 백란님, 아. 드라고 뺐어. 잡아. 한시, 한시 도와줘, 한시. 프리 한 명, 한시.
위험해!
프리 한 명, 한시. 프리 한 명, 한시. 백란님 힐. 좋아, 좋아, 좋아.
S
드라고 부활되면 바로 잡아, 바로. 드라고. 한시 격파. 12시 잡았어요. 오케이, 내려와.
EP가 없어. EP가 부족해. SP가 부족. EP가 필요해. EP가 부족해.
극딜, 스턴이야, 극딜.
치료가 필요해.
발로 아래쪽에서 잡아, 아래쪽에서.
조심해. 위험해.
어머? 내가 왜 죽었냐?
SP가 없어.
아, 드라고 팀원들이 잡았어요. 내가 죽였다고.
SP가
기다려보세요. 낙서 피해, 낙서.
필요해.
극딜, 극딜. 좋아, 3분 동안 피 250만 깎았는데, 야, 이렇게만 가도 이길 수 있어. 이렇게만 해도 깰 수 있다. 집중, 집중.
모조리 흡수해버리겠다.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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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힐 좋아, 힐 좋아. 아! 이거 장판 좋은데 못한 사람이 왔네, 장판을. 장판 좋아, 나이스. 저 장판 누가 했어? 승민님이지. 아, 역시 멋있어요. 전문가. 승민님, 어우, 쩌네. 자, 드라고 준비, 드라고 준비. 한 남자리 우리 스킬 두 개로 서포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극딜, 극딜.
너희들의 피를 모조리 흡수해버리겠다.
치료가 필요해.
괜찮아, 안 죽어. 자, 스위치 받았습니다. 안 죽어, 안 죽어요. 낙서 조심. 낙서 조심. 극딜, 극딜.
너희들의 피를 모조리 흡수해버리겠다.
힐 좋아! 좋아, 이제야 좀 사이즈 나오네. 좋아, 힐 좋아. 달인 혼자 앞에 있어, 저기.
EP가 없어. EP가 필요해.
좋아, 5분 동안 피 많이 깎았어. 낙서 조심, 낙서 조심, 낙서 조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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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누구야, 고추 죽었어, 고추. 자, 새로운 받았습니다. 스나기 죽었어요? 스나기 뭐하냐.
EP가 없어.
스키 왜 나 따라와, 이거.
어서 나와 나를 구하라.
야, 드라고신! 한시, 한시!
좋아! 잡았어, 잡았어.
피가 부족해.
힐 좋아.
EP가 없어.
Back, back, back. 좋아, 좋아, 좋아. 드라고 좋아. 드라고 잡았어. 좋아. 드라고 잡은 속도 빨라. 좋아. 힐.
밟아주마.
조심해.
어? 아, 뭐야. 야, 좆됐다. 이번에 다 죽었는데, 이거? 나 왜 죽었냐, 이거?
이것도 훌륭해 굴러왔냐?
아, 지금 광역기.
어디 이것도 견딜 수 있을까?
자, 스위치 받았습니다. 스위치고요. 처음 보는 패턴인 것 같은데. 힘내! 할 수 있어! 세 명이 없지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아니, 처음 보는 스킬을 쓰니까, 발록이.
그대들의 도움을 잊지 않겠소.
존나 헷갈리네요?
니놈들을 모조리 짓밟아주마.
저건 뭐지? 저건 뭐 새로운 보는 패턴이네.
그대들의 도움을 잊지 않겠소.
다 죽었는데, 씨발?
도움을 잊지 않겠소.
야, 궁수가 개사기다. 스킬이 존나 막 폭시 같은 게 있어. 폭풍의시 같은 게. 나중에 궁수 해야 되겠다. 궁수가 세네. 레인저가 존나 세네요.
어디 이것도 견딜 수 있을까?
우리 스레시 맞아요. 속사가 빠르네. 그죠? 궁수가 공속이 빠르네. 그지? 화이팅!
그대들의 도움을 잊지 않겠소.
내 무덤 어딨냐고 승나가? 나 어디냐면은 여기 바로 네 오른쪽에 있다. 시방새야. 뭘 안녕이야. 씨발 귀신은 말이 없는 거예요.
도움을 잊지 않겠소. 니놈들을 모조리 짓밟아주마.
아, 여러분 저 스킬이 뭐냐면 그냥 떨어지는 비석 피하는 건데 피까지까지네. 내 피까지네. 그러니까 그게 합쳐져인 거네. 광역 스킬이 두 개가 합친 거야. 시리애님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분단세님 선택 감사합니다.
그대들의 도움을 잊지 않겠소. 어디 이것도 견딜 수 있을까?
삐오파님 우리 7 더하기 7은 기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승리님도 일단은 강철비석이 됐고요. 아, 고마워요. 삐오님 우리 7 더하기 7은 기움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삐오파님께서 우리 삐오님 우리 77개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Thank you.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30초. 화이팅! 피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극딜! 좋아!
그대들의 도움을 잊지 않겠소.
하나, 둘, 힘내라 힘, 화이팅! 힘내. 힐러가 다 죽었긴 했는데 힘내라 힘. 가능이 가능이. 아, 백남팡님 힐러예요. 백남팡님 살아있네. 백남님 이번에 그렇지! 좋아! 팀원도 좋아! 보라색 팀 나왔고 좋아! 발록 잡았습니다. 자, 스루시 맞았습니다. 그러시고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발록 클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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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자, 팡이 원정대 발록 클리어 녹화를 종료합니다.